일 장. 비극 속에서 피어난 씨앗. 중원 무림은 마교의 잔당들이 다시 세력을 규합하며 혼란에 빠져 있었다. 정파와 사파는 분열되어 있었고 백성들은 고통받았다. 북쪽 변방의 청풍문은 강호의 분란과는 동떨어진 평화로운 곳이었으나 붉은 달이 뜬 어느 밤 마교의 잔혹한 습격을 받았다. 문주 백무진과 문도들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수적으로 압도적인 마교의 공격에 속수무책이었다. 마교의 악명 높은 혈도객은 청풍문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 백무진을 쓰러뜨렸다. 참혹한 살육 속에서 살아남은 것은 어린 문도 몇 명과 그들을 이끌었던 소수의 사형제들 뿐이었다. 그 중에는 문주 백무진의 가장 어린 제자인 소연도 있었다. 그는 눈앞에서 문주와 사형들이 무참히 쓰러지는 모습을 보며 절규했다. 살아남은 이들은 마교의 추격대에게 쫓기며 험한 산길을 헤매다 대부분 목숨을 잃었고 결국 소연만이 홀로 남아 낭떠러지 아래 깊은 동굴로 떨어졌다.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소연은 동굴 깊숙한 곳에서 청풍문의 시조가 남긴 비전 무공이 기록된 석판과 낡은 두루마리를 발견했다. 그것은 청풍문의 가장 깊은 비밀이자 역대 문주만이 전수받았던 심오하고 강력한 무공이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앗아간 마교, 특히 혈도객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오른 소연은 청풍문의 마지막 불씨로서 이 비전 무공을 익혀 복수하겠다고 맹세했다. 동굴은 그의 수련장이자 은신처가 되었다. 이 장. 그림자 검객, 강호에 나서다. 동굴에서 수년간 비전 무공 수련에 매진한 소연의 몸과 무공은 눈부시게 성장했다. 여린 소년의 모습은 사라지고 단단한 체격과 날카로운 눈빛을 지닌 청년이 되었다. 그는 비전 무공 중 청풍검강이라는 검술과 자하심법이라는 내공심법에 집중했다. 청풍검강은 바람처럼 빠르고 강맹했으며 자하심법은 내공을 정순하고 강력하게 만들었다. 그의 검 끝에서 뿜어져 나오는 푸른 검강은 상상 이상의 위력을 발휘했다. 강호로 나선 소연은 자신의 신분을 철저히 숨기고 그림자 검객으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밤에만 움직이며 마교의 정보를 캐고 악행을 일삼는 마교의 잔당들을 처단했다. 그의 신비로운 검술과 흔적 없는 움직임은 강호에 빠르게 소문으로 퍼져나갔다. 마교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고 고통받는 백성들에게는 희미한 희망의 존재였다. 소연은 마교의 주요 활동 거점을 파악하고 그들의 조직 구조와 약점을 파악하려 했다.
그의 목표는 단순한 살육이 아니라 마교의 뿌리를 뽑는 것이었다. 그림자 검객으로서 활동하며 소연은 강호의 복잡한 현실과 마주했고 문주 백무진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개인적인 복수를 넘어 강호의 평화를 위한 싸움으로 자신의 목표를 확장했다. 삼 장. 마교의 심장부, 그리고 진실의 조각. 소연은 그림자 검객 활동을 통해 마교의 비밀 거점 중 하나인 혈월객잔에서 마교의 고위 간부들이 비밀 회합을 갖는다는 정보를 입수했다. 그리고 그 회합에 청풍문을 멸문시킨 혈도객도 참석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절호의 기회임을 직감한 소연은 극도의 위험을 감수하고 회합 장소인 깊은 산속의 거대한 동굴에 잠입했다. 동굴 내부에서 소연은 마교의 잔혹한 실상과 함께 중원 무림을 혼란에 빠뜨리려는 그들의 거대한 음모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었다. 그리고 마침내 회합 장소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혈도객과 다시 마주했다. 몇 년 만에 마주한 혈도객은 소연의 성장에 경악했지만 오만함과 살의로 그를 공격했다. 소연은 복수심에 불타 혈도객과 격렬한 싸움을 벌였다. 압도적인 수의 마교 고수들과 혈도객을 동시에 상대하는 것은 무리였지만 소연은 비전 무공을 이용해 필사적으로 맞섰다. 싸움 끝에 혈도객에게 깊은 상처를 입히는 데 성공했지만 자신 역시 만신창이가 되었다. 그때 동굴 외부에서 소란이 일어났고 그 틈을 타 소연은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간신히 탈출했다. 탈출 후 소연은 마교 간부들의 대화에서 얻었던 청풍문 습격의 진짜 이유에 대한 단서를 곱씹었다. 단순히 과시욕 때문이 아니라 청풍문이 숨기고 있던 어떤 비밀 때문에 습격당했다는 암시였다. 그의 비전 무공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짐작한 소연은 마교의 음모를 저지하고 청풍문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강호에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 정파와의 연대를 모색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화산파, 소림사, 무당파 등 정파의 명문 문파들을 찾아가 마교의 음모에 대한 정보를 알리고 협력을 요청했다. 처음에는 불신을 샀지만 그림자 검객으로서의 그의 명성과 구체적인 증거들로 인해 정파 내에서도 마교에 대항하기 위한 연대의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소연은 이 과정에서 정파의 고수들과 인연을 맺고 신뢰를 쌓았다. 사장. 정의의 연합, 그리고 숙명의 재회. 정파는 소연의 정보와 노력 덕분에 마교의 위협 앞에 비로소 하나로 뭉쳐 정의의 연합군을 결성했다.
연합군은 마교의 중원 진출 핵심 거점인 흑마령으로 진격하기로 결정했다. 소연은 연합군의 선봉에 서서 마교와의 전면전을 준비했다. 그는 정파의 대가들에게 청풍문이 멸문된 진짜 이유와 비전, 무공에 숨겨진 비밀에 대한 자신의 추측을 털어놓았다. 그의 이야기는 정파 고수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청풍문의 비전 무공이 단순히 강력한 무공이 아니라 마교의 근원적인 위협에 대항할 열쇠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마교 또한 정파 연합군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흑마령의 대규모 병력을 집결시켰다. 특히 소연에게 복수심을 불태우던 혈도객은 흑마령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마침내 흑마령의 평원에서 정파 연합군과 마교 간의 거대한 전투가 시작되었다. 아비규환의 전장 속에서 소연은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마교의 주요 장수들을 베어 넘겼다. 그의 청풍 검강은 이전보다 더욱 강맹하고 예측 불가능해졌으며 그의 존재는 연합군에게 큰 힘이 되었다. 전장을 헤치고 마교 본진 깊숙한 곳으로 향한 소연은 마침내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혈도객과 마주했다. 몇 년 전에 상처 자국이 선명한 혈도객은 광기와 증오에 찬 눈빛으로 소연에게 덤벼들었다. 복수심에 불타는 소연과 증오에 사로잡힌 혈도객의 숙명적인 대결이 시작되었다. 붉은 살기가 어린 혈도객의 도법과 푸른 섬광을 내뿜는 소연의 검강이 충돌하며 천지를 뒤흔들었다. 소연은 몇 년간 오직 복수만을 위해 익힌 모든 무공을 쏟아부었다. 치열한 싸움 끝에 소연은 혈도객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했다. 복수는 이루어졌지만 그의 마음은 공허했다. 쓰러진 혈도객의 품속에서 그는 낡은 서찰 하나를 발견했다. 서찰에는 청풍문 습격의 진짜 이유가 적혀 있었다. 청풍문은 단순히 비전 무공 때문에 습격당한 것이 아니라 비전 무공 천문일검이 마교의 우두머리인 마존을 봉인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었기에 마교가 이를 얻어 마존을 완전히 해방하려 했던 것이다. 천문을 연다는 구절은 마존이 봉인된 차원의 문을 의미했다. 자신의 복수가 마교의 거대한 음모의 일부였음을 알게 된 소연은 충격에 휩싸였다. 중원 무림의 운명이 자신의 손에 달려있게 된 것이다. 오 장. 천문의 검, 평화를 가져오다. 흑마령 전투는 정파 연합군의 승리로 끝났다. 마교의 핵심 세력은 큰 타격을 입었고 혈도객을 포함한 고위 간부들이 사망했다. 하지만 마교의 뿌리가 완전히 뽑힌 것은 아니었고 가장 큰 위협인 마존은 여전히 존재했다. 소연은 정파의 대가들에게 마교의 음모와 천문일검에 숨겨진 진실을 털어놓았다.
정파는 마존의 위협에 경각심을 느끼고 소연과 함께 마지막 결전을 준비했다. 마교의 심장부, 마존의 거처인 거대한 성체로 정파 연합군이 진격했다. 소연은 천문일검의 마지막 경지를 향한 수련에 매진하며 최종 결전을 준비했다. 마침내 마존의 성체에 도착한 연합군은 마교와 최후의 대전을 벌였다. 치열한 전투 끝에 소연과 정파의 고수들은 마교의 방어선을 뚫고 마존이 있는 홀로 진입했다. 홀 중앙 사악한 기운을 내뿜는 마존이 좌정에 있었다. 정파 고수들이 마존에게 덤벼들었지만 그의 압도적인 힘 앞에 속수무책이었다. 이제 소연이 나설 차례였다. 마존은 앳된 소연을 보고 비웃었지만 소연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청풍문의 마지막 검객으로서 천문일검을 익힌 유일한 존재로서 마존에 맞섰다. 무연은 자아심법과 천문일검의 힘을 극한까지 끌어올려 마존에게 맞섰다. 그의 몸에서 눈부신 푸른 빛이 뿜어져 나왔고 낡은 검집으로 허공에 천문의 문양을 그렸다. 문양이 완성되자 홀 중앙에 마존이 봉인된 차원의 틈이 열리기 시작했다. 마존은 자신의 힘이 차원의 틈에 빨려 들어가는 것을 느끼고 경악했지만 소연의 천문일검은 멈추지 않았다. 소연은 온몸의 힘을 쏟아부어 차원의 틈을 유지했고 마침내 마존은 절규와 함께 차원의 틈 속으로 사라졌다. 소연은 마지막 힘을 다해 차원의 틈을 닫았다. 마존이 봉인되자 마교의 사악한 기운이 사라지고 강호의 평화가 찾아왔다. 흑마령과 마존의 성체는 함락되었고 마교의 잔당들은 소탕되었다. 길고 길었던 마교와의 싸움은 마침내 끝을 맺었다. 복수와 정의를 실현했지만 소연의 마음에는 공허함이 남았다. 사라져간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고 비극의 흔적은 지워지지 않았다. 천문일검의 힘은 마존을 봉인하는데 거의 소진되었다. 무연은 자신의 역할이 끝났음을 직감하고 조용히 강호를 떠났다. 그는 영웅으로 추앙받았지만 명예나 권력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의 마지막 행방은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강호에는 청풍문의 마지막 검객, 그림자 검객 소연에 대한 전설이 영원히 회자될 것이었다. 복수심에서 시작된 그의 여정은 강호의 운명을 구원하는 위대한 이야기가 되어 막을 내렸다. 비록 그의 몸은 불꽃처럼 쓰러져 강호에서 사라졌지만 그의 의지와 희생은 강호의 평화라는 새로운 역사를 피어나게 했다.